근데 나 안 주네? 나 탄탄멘? 라멘 먹을까?
저는 카메라 먹고 싶어요.
밥 먹고 싶어? 오케이. 망고식스에서 밥 먹는 거 뭐야? <laughs> 뭐 먹을래? 그럼 라면 먹을래?
아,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디저트 하나 시킬래?
망고 바나나 먹을게. 망고 바나나랑 이거 먹을까? Strawberry honey bread?
이것도 뭐? 찾는 거.
뭘 팔고 있어?
컵
누르고 있어?
これすごいよ。
응.
全部にマンゴーシックスって書いて
망고식스에서 라멘 파는 거 신기하다.
깜빡했어. 얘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몰라.
이게 뭐야? 캐러멜, 아, 푸딩이다, 푸딩.
아, 맞아 맞아. 푸딩. 서비스 푸딩, 런치 서비스 푸딩이고 딴딴면.
탄탄면이야?
응.
라멘 아니야?
아, 라면이다. 응. 갑자기 질문인데 오늘은 뭐 하게?
망고식스에서 밥 먹고 나 미용실 가서 파마하고.
맞아, 무슨 너무 길어졌어.
머리가 너무 길어졌어, 오빠.
진짜 일본 사람이 좀 오타쿠 같이 생겼어.
여기까지 좋아. 뭐? <laughs> 나 이렇게 하고 다닐까?
<laughs> 응, 이렇게 생겼다니.
잘생겼어?
모두가 3분부터 더 나가네. 일단 나는 잘 먹겠습니다.
망고식스에서 팔고 있는 라멘. 우메보시도 있어.
이네.
그건 뭐야? 식초야?
응, 식초. 많이 혼나.
여긴 라멘 가게가 아니고 망고식스예요. <laughs> 난 이거 먹어야지. 맛있다. 파가 들어가서 맛있다.
그 다음은 망고 바나나. 그 다음은 토스트.
응.
<laughs>
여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먹어?
응.
라면은 후루룩이지.
오케이.
UFO キャッチャーが UFO キャッチャーかと思って。 UFO。 おいしい。
뭐야, 미어캣도 같네. 다 먹었어 이거?
うん。めっちゃ美味しい。
응? 맛있네요, 여러분.
아, 진짜 더워, 그치?
왜 이렇게 덥냐? 오늘 근데 나나미 긴팔 입었잖아. 나도 긴팔인데.
안에는 또 그러는데?
왜 한국 마스크 쓰고 있어? 한국인이야? 그거 얼마였어?
60개?
60枚?
60만 있어서 2,500엔 정도였나?
어.
산 거 같은데?
그러면 싼 거야? 마스크 가격을 잘 모르겠다. 나 파마했어. 나 잤어?
다운로드 하는 영화 보고 있었는데 그거보다 잠이 이겨서 <laughs>
어. 재미없었어?
그런가 봐.
어때?
한짐 뉴 헤어스타일.
어때? 이상하지?
아래 아까보다 좀 스타일이
빨리 해줘, 해줘. 만져줘.
앞머리 이제 이렇게 해, 저 보여줘.
만지지 마.
좀 이렇게 <laughs>
이상하잖아. 이게 뭐야?
怖い。どうですか？근데 さっきさ、もっとこんな感じだったんじゃない？ナナさんですか？
이거 아닌데? 이 머리 뭐야?
明日セット大丈夫？앞머리 좀 심하게 했나 봐, 그치? 근데 좋네.
이게 괜찮아? 진짜 괜찮아?
はい。
100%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거 사고 싶다.
흰색 여기가 계산하는
응. 여기는 근데 쳐볼 수가 없게 돼 있는 것 같다. 쳐봐도 되는 건가? 얘 귀여운 거 많다, 그치? 베이스 기타.
돈을 이렇게.
이거 살까?